이 세상에서 가장 단순한 집이라고 할 수 있는 삼 점 삼 미터 곱하기 육 미터 집을 설계합니다. 데크 있고요. 뒤쪽으로는 삼 점 삼, 일 점 이, 일 점 이, 영 점 구 미터, 이 점 사, 삼 점 육. 거실은 삼 점 삼에 삼 점 육이 되고, 오른쪽에 주방이 있고, 네, 가장 단순한 형태의 집이죠. 주방과 화장실 쪽에 다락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고, 네, 뒤쪽으로는 진입할 수 있는 도로 접근성이 있습니다. 보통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는 옆으로 들어오게 만드는데 우리는 뒤쪽으로 들어오게 이렇게 계획을 해 보았습니다. 단면에서 보면 지붕에 다락이 있는 이런 형태입니다. 감사합니다.